안녕하세요, 미래소나무입니다. 오늘은 조금 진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여태까지 했던 것들이 생각이 나서 제가 사실 아빠 밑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부족한 점이 되게 많아요. 경험도 많이 없고 뭐 촬영하는 거나 이제 뭐 편집 같은 부분, 이제 뭐 장비 같은 부분도 이제 조금 문제가 있긴 하고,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지체되는 경향도 좀 있더라고. 제가 좀 잘 못해주는 부분, 물론 이제 제 마음이 그런 거일 수도 있겠죠. 그래가지고 오늘은 아빠한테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노래 제목은 싸이의 아버지. 열심히 하겠다는 의미에서 아버지 한번 부르겠습니다. 아이고. 너무 앞만 보며 살아오셨네. 어느새 자식들 머리 커서 말도 않는데 한평생 제 자식 밥그릇에 청춘 걸고 새끼들 사진 보고 한 편이라도 벌고 눈물 먹고 목숨 걸고 힘들어도 털고 일어나 이러다 쓰러지면 어쩌나. 아빠는 슈퍼맨이야 얘들아 걱정 마. 위에서 짓눌러도 티낼 수도 없고 아래에서 치고 올라와도 피할 수 없네. 세상 무섭네 도망가고 싶네 젠장. 그래도 참고 있네 맨날. 아무것도 모른 채 내 품에서 뒹굴거리는 새끼들의 장난 때문에 나는 산다. 힘들어도 간다 여보 얘들아. 아빠 출근한다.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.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같이 가요. 어느새 학생이 된 아이들에게 아빠는 바라는 건 딱 하나. 정직하고 건강한 착한 아이, 바른 아이. 다른 아빠보다 더 잘할 테니 학교에 학원가에 다른 아빠들과의 경쟁에게서 이기고자 무엇이 다 해줘야 해. 고로 많이 벌어야 해. 너네 아빠한테 잘해. 아이들은 친구들을 사귀고 많은 얘기 나누고 보고 듣고 더 많은 해는 것을 주는 아빠 비교, 더 많은 것을 사주는 난 아빠에게 나를 비교. 갈수록 싸가지 없는 아이들과 바가지만 긋는 안사람의 등살에 외로워도 간다. 여보 얘들아 아빠 출근한다. 아버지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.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같이 가요.
사회는 둘째노 이제 온 가족이 함께 하고 싶지만 아버지 때문에 얘기하기 어렵구만. 세월의 무상에 눈물이 고이고 아이들은 바빠 보이고 아이고 산책이나 가야겠어 여보. 함께 가주시오 아버지. 이제야 깨달아요. 어찌 그렇게 사셨나요. 더 이상 쓸쓸해하지 마요. 이제 나와 같이 가요. 당신을 따라갈래요.
끝났냐?
예. 아이 살짝 살짝. 아, 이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었어.
됐어.
예.
음.
<laughs> 이거
그래요. 열심히야.
예.
내가 이제, 네가 물어보는 거 다 대답해주고, 이제 이렇게, 내가 하면서 자꾸 하는 대로다가 네가, 아, 이거는 이렇게 했구나, 이것만 생각하면 돼요.
예.
어려울 건 하나도 없어, 소나무는.
그렇지.
진짜요. 이거는 뭐, 그리고 또 소나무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, 이렇게 뭐 신경 쓸 거는 없어. 1년에 한 번씩 전지하고 그러는 게 힘든 거지, 뭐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쉽다고 뭐, 그러는 거지, 뭐. 그러니까 아침마다 나와서 둘이 열심히 하고 그러면 저기 돼. 그래, 아들 사랑해.
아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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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
예.